저희 집은 오 평인데요. 이 정도 공간? 주방이 되게 좁아요. 여기는 귀여운 토마토 발매트가 있고 왼쪽에 바로 욕실이에요. 예전 집에 비해서 되게 좁거든요. 이건 다이소 가서 구매했는데 튼튼해서 뭐 떨어질 걱정도 없고 공간 활용하기도 좋더라고요. 이게 한 오천 원 정도였나? 그랬던 것 같아요. 여기는 이렇게 정리해뒀고요. 어, 이거, 이거 진짜 편한 것 같아요. 얘도 다이소에서 구매했어요. 그리고 이거. 욕실은 제 스타일은 아닌데 이렇게 돼 있는데 뭐 이렇게 살아야죠. 원래 여기 다른 받침대가 있었는데 그게 너무 너무 마음에 안 들더라고요. 그래서 그냥 얘도 다이소 가서 무슨 받침대 같은 거 있길래 얘도 사서 일단은 얘로 쓰고 있어요. 화장실도 그냥 쓸만해요. 이건 제 주방인데요. 얘는 빵 만들어 먹을 미니 오븐이랑 컵 두는 곳, 그리고 얘는 그나마 좀 감성을 살려줄 수 있는 엽서고, 얘는 주방 도구인데 이거 되게 색깔별로 세트로 팔더라고요. 이거 되게 귀여워서 샀어요. 이렇게 뒤집기까지 이렇게. 얘는 밥 잘 안 해먹어서 그래도 미니 오븐, 아니 미니 오븐 말고 미니 밥솥도 구매했고 얘도 되게 괜찮더라고요. 그리고 잡다한 거 둔 거. 여기는 드럼 세탁기 있고 그냥 대충 쓸 것들 여기다가 다 넣어뒀어요. 그리고 바로 옆에 손 닦을 수 있게.
제가 이거 밑에 이거 깔았거든요. 이거 깔아둔 게 훨씬 나은 것 같아요. 지금 제가 약간 노랑 하늘 약간 알록달록하게 해보고 싶어서 이렇게 꾸몄고요. 들어오자마자 여기 쓰레기통이 있고 여기는 신발, 그리고 아까 미니 오븐 둔 자리에 이게 있었거든요. 전자레인지가 있었는데 아, 아, 씨. 아. 미니 오븐 둔 자리에 전자레인지를 그냥 여기다가 뒀어요. 아, 전자레인지는 감성이 안 살잖아요. 그래서 여기다가 뒀고요. 오히려 여기 두니까 닭가슴살 꺼내서 데우기에는 좀 편해요. 허리 굽히는 게 조금 힘들긴 한데 동선은 가까워져서 더 좋은 것 같아요. 아, 얘도 다 가려버리고 싶은데 포기했어요. 그리고 얘는 오늘의 집에서 구매했는데 귀여워서 샀는데 별로 쓸 데는 없어요. 이거랑 얘 읽으려고 했는데 사놓고 아직도 못 읽었네요. <laughs> 그리고 이거 너무 귀엽죠? 이거 이렇게 이렇게 조절해서 시간 볼 수 있고 헤드셋 여기 두니까 감성도 살고 좋더라고요. 쟤는 룸 스프레이 드파운드에서 구매했어요. 이 제품이거든요. 저는 이 향 너무 마음에 들더라고요. 약간 산뜻하면서 꽃냄새? 좀 화사한 향이 나서 좋더라고요, 얘도. 얘는 일 인 소파인데 이렇게 뭐 꺼내거나 하기에는 불편한데 여기 앉으면은 되게 편하고 좋더라고요. 여기 앉아서 여기다가 커피나 디저트 올려놓고 먹으면서 뭐 편집하거나 그냥 쉴 때 여기서 자주 쉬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얘는 전신 거울 두기가 조금 애매해서 이렇게 물결 무늬 거울 한번 구매해봤어요. 여기 이렇게 봤을 때 거의 허리 배꼽 위까지 나오는 길이인 것 같아요. 그리고 얘는 룸투어 영상 찍는다고 여기다 뒀는데 평소에는 걸리적거려가지고 딴 데다가 치워놔요. 이렇게 이거 옷장 못 열거든요. 그리고 얘는 조명인데 저는 귀염뽀짝한 거 이렇게 상큼한 거 좋아해서 이번에는 요렇게 요렇게 구매는 다 다른 데서 했는데 색감을 이렇게 맞춰보고 싶어서 이렇게 맞춰서 구매했습니다. 그리고 옆에는 이렇게 간단하게 둘 수 있는 옷걸이가 있는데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. 이렇게 설명을 뭐라고 해야 되나? 그래서 여기다가 구석에 넣기가 좋은 구조여서 이렇게 뒀는데 구석 아니면은 얘는 잘 쓰러지거든요. 그래서 구석에 둘 거 아니면은 추천은 안 해요. 걸어두고 얘는 트롤리예요. 위에는 자주 쓰는 것들 뭐 차키, 뭐 향수, 화장하는 거 이런 거 뒀고 여기 밑에는 뭐 약, 마스크, 여기 그 다음 밑에는 속옷, 양말 있고 그렇습니다. 얘도 진짜 활용도는 좋은 것 같아요. 이렇게 좁아 터진 방에는 수납이 진짜 중요하거든요. 그래서 얘랑 이번에, 이번에 진짜 잘한 거. 예전 집에서 제가, 예전 집에서 제가 수납 침대인 줄 알고 구매했는데 수납 침대가 아니었거든요. 그래서 밑에 공간에 그냥 막 박아뒀었어요. 근데 이거는 진짜 잘 산 것 같아요. 아, 이게 생각보다 길어요. 그래서 여기에 좀 지저분해서 다 보여드리기는 그런데 오늘의 집에서 이렇게 서랍? <laughs> 떼지도 않았어요. 카테고리별로 그냥 좀 박아뒀고 하나, 둘, 셋, 넷, 네 칸 있고 저기에는 겨울옷이나 자주 안 쓰는 거 그리고 캐리어 저기다가 다 넣어뒀어요. 진짜 이거 너무 잘 산 것 같아요. 그리고 발 딛고 올라가는 건데 하, 진짜 짜자잔 <laughs> 또 막 박아뒀는데 여기도 보관할 수 있어요. 진짜 수납의 끝판왕이다. 냉장고 뭐 그냥 요즘에 뭐 안 해먹어요. 짱뚱. 윗칸에는 이렇게 그냥 옷 뒀고 밑에는 잠옷이나 가방 잡다한 거 넣어두고 여기 모자걸이.